손대면 죽는 호수가 있습니다. 실제 사람과 동물이 죽었습니다. 첫 번째 호수는 탄자니아의 네이트론 호수입니다. 물은 강알칼리성입니다. 피에이치가 십을 넘어 피부를 태웁니다. 빠진 새와 동물은 그대로 굳어 석상처럼 변합니다. 두 번째는 카메룬의 나이오스 호수입니다. 천구백팔십육 년 밤 호수가 폭발했습니다. 이산화탄소가 마을을 덮쳤습니다. 사람과 가축 천칠백 명 이상이 질식사했습니다. 세 번째는 인도네시아의 이젠 분화구입니다. 호수는 황산 성분의 초강산입니다. 연기만 마셔도 폐가 상합니다. 가까이 가는 것 자체가 목숨 걸 일입니다. 왜 이런 호수들이 생길까요? 화산 활동과 독성가스 때문입니다. 지구가 만든 천연 독탕입니다. 겉보기엔 평범한 에메랄드빛 물입니다. 하지만 한 발작이 죽음을 부릅니다. 자연은 때로 가장 잔인합니다. 우리가 모르는 위험은 지금도 존재합니다. 지구는 아름답지만 무섭습니다. 이런 곳에 직접 가고 싶으신가요? 손대면 죽는 호수 이야기. 믿기 힘드시죠? 대자연은 참으로 신비롭습니다.
더 재미있는 영상이 궁금하다면 신기방기 유레카 채널로 놀러오세요.